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능 그, 어, 만능튜브의 만능이에요. 오늘은 저 혼자 찍게 되었는데요. 그 튜브씨가 물 먹으러 간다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혼자 찍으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찍을 건 바로 그 에이스 드래곤 바로 그 다음 편을 찍을 거예요. 어, 그냥, 어, 팽이를 찍, 팽이를 찍는 겁니다. 어, 그 이번에도 다른 건데 오늘은 그 팽이 저번에 에이스 드래곤처럼 리뷰를 안 했던 거 두 개를 또 했는데 이 녀석들입니다. 가이스트 파브닐 and트윈 네메시스인데요. 저 일단 가이스트 파브닐부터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이스트 파브닐 레이어고요. 레이어는 이 황금용 세 마리 파브닐 모티브고, 여기 고문알이 고문알이 저속 회전할 땐 이렇게 되, 이렇게 되어 있어서 상대방 공격할 때 이렇게 우회전 공격하게 되면 상대, 상대 팽이의 공격력을 뺏어가지고 자기의 그냥 파브닐의 회전 속도를 높여줍니다. 그리고 다른 팽이의 속도를 뺏어가는 거죠. 얍삽한 음, 그런 거고, 고속 회전할 땐 이 고무, 고문알이 들어가면서 밖에 있는 다른 공격 부위가 나타나면서 공격형으로 바뀝니다. 갑자기. 그리고 이 요건데, 어, 별로 볼 건 없고, 그 다음에 이 드라이버인데, 드라이버는 업서브입니다. 업서브고 락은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고 약간 버스가 좀 잘 나게 <laughs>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톱니바퀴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리볼버처럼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상대방 공격을 받아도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방어를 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얘가 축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 같이 움직이면서 갑자기 고속, 그 고속 회전을 합니다. 갑자기. 갑자기 흥분을 하죠. 갑자기 날뜁니다. 그래서 고무줄로 이렇게 해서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렇게 하면 막 뭐냐 너무 많이 해서 경기장에 부딪히면서 여기 고무 부분이, 고무 부분이 파손됩니다. 그럼 오래, 오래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는 안 하고, 그 다음에 트윈 네메시스. 얘는 가, 가 시리즈인데 얘, 얘는 옛날, 옛날 시리즈인데 제일 최신에 샀어요. 옛날 건데.
자, 우회전이고 스티커가 다 떼졌어요. 음, 불편하다. 붙어. 어쨌든 안 붙고, 그리고 제 것만 이런 건지 아니면 다른 것도 다 그런지 가칩이 이렇게 움직이네요. 고정이 안 되고. 제 거는 제 차라리 잘 됐어. 자, 이렇게 가칩을 이렇게 하고 손가락으로 이 부분을 눌러주면 빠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가칩끼리 교환하면서 할 수도 있고, 고정이 안 되는 관계로. 그 다음에 트윈 네메시스는 뒤로 돌아서 이 여기 이 부분을 밑으로 내려주면 여기 뭔가 풀리거든요. 딱딱 소리가 나면서. 그럼 여기 부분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 전에는 자, 여기 밑에, 밑에 부분이 위로 되어 있어서 어퍼 날을 만들어서 상대방을 이렇게 위로 올리는 역할이면, 얘를 바꿔서 밑으로 가게 만들어서 스매시 모드, 상대방을 내리꽂는 겁니다. 여기 있으면 여기 부분이 돼서 밑으로 내려꽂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버스트를 노리는 거죠. 반대로 어퍼 모드는 버스트보다는 오버피니시. 그렇게 해서 음 그냥 얘가 이, 이걸 사, 사용하는 애가 최고의 팽이라고 했는데 최고까지는 아니고 그냥 할만한 거 같습니다. 그리고 디스크는 이렇게 보라색 디스크, 그 다음에 크라이스 사탄에 있던 드라이버거든요. 롤러 드라이버인데 여기 옆에 롤러들이 있어서 얘가 넘어지기 전에 버텨줍니다. 그리고 영화에 그 만화에서 막 여기 이렇게 롤러 부딪혀서 막 공격하는데 그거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냥 얘, 얘 현실에서는 이렇게 버텨주는 역할 하고, 트윈 네메시스 음, 어, 저는 별로 추천은 하지 않고 가이스트 파브니를 추천합니다. 가격도 괜찮고 이천, 저는 인터넷에서 오천오백구십 원에 샀거든요. 얘가 가격도 좋고 다 좋습니다. 얘는 트윈 네메시스가 훨씬 더 비싸요. 모두 가이스트 파브닐 삽시다. 그리고 어, 이걸 살 때 얘는 안 들어있거든요. 프레임? 이 프레임 미포함인데 이 프레임은 그 랜덤 부스터 그래서 제가 얻은 프레임이고 색깔이 너무 잘, 그냥 이뻐가지고 여기다 꼈는데 잘 어울려서 그냥 낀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사실 분은 참고하시고 오늘 이렇게 저 혼자 팽이 두 개 소개를 마쳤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